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송주원입니다. GNM 건축사 사무소고요. 저희 오늘 말씀드릴 거는 2021년도에 저희가 진행했던 사업인데요. 소래초 학교 복합시설입니다. 지금 현재 이름은 소래너나들이로 이름을 붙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설은 경기도 시흥교육지원청과 시흥시가 협약을 맺고 시흥도시공사에서 위탁해서 사업을 진행한 사례가 되겠고요. 사업 개요, 진행 과정, 최종 설계안, 그다음에 준공 사진, 마지막 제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계획했던 부지는 소래산 첫마을이라고 해서 현재 그 소래 시흥시가 상당히 많은 신도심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가 완전 구도심입니다. 시흥시청, 구시청이 있던 부지 근처이기 때문에 이 주변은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그 사업과 연계돼서 진행이 됐던 사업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을 보시면 전부 다 이제 그 낡은 시설들, 노후된 시설들이 많이 있고 학교 자체도 뭐 70년대, 80년대에 지어진 시설이어서 상당히 낡은 시설입니다. 그런데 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주변 지역에서 이렇게 가장 큰 공지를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인프라가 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땅을, 이 사업을 딱 보고 아, 이거 굉장히 스마트한 사업이구나, 이런 걸 잘 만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게 뒤에서 보시겠지만 이 주변이 너무 열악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만들 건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던 프로젝트입니다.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보면 이 가장 밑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그 운동장 옆으로 옹벽들이 있는데 이 옹벽들이 한 1.5m의 보도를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통학로로 쓰고 있는 좀 열악한 통학로가 조성이 돼 있던 부분입니다. 사업 범위는 이제 위에 운동장을 짓고 아래쪽으로는 주차장을 136대를 만들고 그 바깥쪽으로 복합시설과 지하주차장 출입구를 만들고 정문을 새로 이설하고 하는 공사까지가 포함됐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시면 총 연면적이 5,800제곱미터, 5,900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지하주차장이 136대입니다. 규모로 보면 지상 1층에 일부 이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휴게시설과 창고가 있기는 한데 대부분은 지하시설입니다. 예산이 106억이었고 실행은 약 한 130억 정도 그 다음에 시설 구분이 이제 교육청 소유지이기 때문에 대지나 학교 시설은 교육청에서 짓고 소유로 하고, 복합시설과 주차장은 시흥시에서 소유를 하고 위탁 운영을 하는 걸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복합시설의 내용을 보시면 여러 가지 공간들, 뭐 작은 도서관, 뭐 그다음에 다목적실, GX실, 마주침 공간 이런 시설들이 있고, 지상에는 원래 이제 휴게시설과 창고는 없었던 시설이지만 이거 이제 주민들과의 협의 과정에서 새로 만들어진 시설입니다. 진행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최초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됐던 거는 2021년 6월에 저희 설계사무소로 공모안으로 선정이 돼서 1차로 바로 실무협의체에 저희 안을 설명을 드리고 의견들을 들었던 과정이 있었고요. 중간중간 이제 분과별 뭐 실무협의체들과 협의를 하면서 1차, 2차, 3차까지 전체 주민을 상대로 주민 설명회를 가졌던 프로젝트입니다. 좀 더 내용을 보시면 파일이 빠져 있는데요. 이 전 과정에는 2018년부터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는데 서울 시흥시와 소래초등학교가 애초에 협약을 맺은 게 이제 2018년이 되고, 그 이후로 시흥시와 시흥시 교육청이 2021년에 협약을 맺고, 그 사이에 이제 이 사업이 주민 참여 프로젝트로 선정이 되면서 주민들이 같이 하는 프로젝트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젝트하고 다르게 실제로 이렇게 공무원들과 저희가 협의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끝난 게 아니고 지역 주민들하고 직접 협의를 하면서 진행을 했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 과정이 조금 험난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설계 기간이 약 한 150일이 주어졌었는데 그 주민 협의 과정들이 늦어지면서 일을 어쨌든 그 연내 착공을 하기 위해서 일을 줄이고 정리를 다시 해서 180일 정도, 한 30일 정도 늘어났고, 공사 기간도 애초에 12개월 잡았었는데 코로나 시국을 거치고 그다음에 공사비, 공사 자재 품귀 뭐 이런 상황들을 거치면서 총 한 18개월 정도가 추가로 소요가 됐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주민 참여 실무협의체가 구성이 됐는데 이 프로젝트는 주민들과 직접 이렇게 협의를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4개 분과가 저희랑 협업을 했는데 소래초 내부 관계자들, 학교장, 교사, 학생 대표까지 포함해서 15명, 그 다음에 소래초 외부 관계자로 해서 학부모와 동문회 23명, 도시재생 주민협의체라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래산 첫마을에 도시재생지원센터, 그 다음에 지역 주민들이 협의된 게 한 14명, 그 다음에 관계기관, 시흥시 도시재생과, 교육자치과, 시흥도시공사, 경기도 시흥교육지원청 해서 20명, 총 해서 4개 분과로 진행이 됐고, 이 4개 분과를 각각 개별적으로 만나서 의견을 듣고 그 의견들을 교육자치과에서 다시 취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취합된 의견을 가지고 저희가 설계안을 만들고 이분들께 설명회를 가졌던 게 총 3번의 설명회를 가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실무협의체에서 결정된 사항들, 진행한 사항들이 뭐 어떤 사항들이냐면 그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각 기능들, 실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를 가지고 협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생활문화센터 부분에서는 처음 그 기존 계획안이 있고 옆에 보시면 이제 그 요청하신 여러 가지 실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자면 연결 통로라든지 조리 실습실을 꼭 만들어 달라, 뭐 이런 부분들이 학교 측의 의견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다른 시설을 조정하면서 반영을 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좀 커뮤니티 공간을 늘려달라, 그 다음에 GX실을 늘려달라, 이런 공간들이 조금 더 보강이 돼서 실이 만들어졌고요. 원래 마을 만들기 공간이 있었던 부분은 이제 앞에 이제 그 생활문화센터의 면적이 늘어나야 되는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은 다목적으로 사용하는 실들을 조정을 하자, 뭐 이런 의견들을 조정을 해서 결국은 이 시설들은 거의 없어지고 주민들이 사용하는 생활문화센터 기능으로 거의 채워졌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및 보행자 진출입에 대한 부분도 상당 부분 많이 이제 이것도 이제 그 좀 논란이 좀 많았었던 부분인데요. 원래 당초는 저희가 후문 쪽에서 진입을 하는 것으로 계획을 하고 진출은 일방이기 때문에 운동장 아래쪽에서 진출을 하는 걸로 계획을 했었는데, 학교 측과 학부모들이 후문까지 이렇게 차량이 이렇게 발생되고 출입구가 생기는 것을 다 이렇게 반대를 하셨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차량 출입구 쪽에서 일방으로 진입과 진출을 하는 방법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시간을 많이 끌었던 문제입니다. 소래초가 개교한 지 100년이 넘는 학교인데 그 중에 약 한 80년을 함께한 플라타너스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플라타너스 위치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플라타너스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처음에 이제 소래초등학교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별다른 이견이 없어서 이 나무를 제거를 하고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것으로 계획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그 학교의 역사와 함께 한 80년 된 이 나무를 보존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총동문회 측의 요구 사항 때문에 상당 기간 많은 조율 기간을 거쳤습니다. 학부모들은 저 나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 다음에 저 나무가 꼭 필요한 것이냐에 대한 그 의견을 가지고 있었고, 학교 측도 그런 의견이었기 때문에 플라타나스에 대해서 실제로 이 나무가 잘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조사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게 이식이 가능한지에 대한 조사까지를 다 마치고, 저희가 기존의 위치에 그대로 두고 안을 만들어서 저희가 브리핑도 했었고, 그런데 의견들이 잘 안 모아져서 최종적으로는 마지막에 모아진 거는 이 부분을 돈을 들여서 이식을 하자. 그래서 아까 잠깐 보셨지만 위쪽에 있는 부분으로 학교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식을 하고 이 사업은 전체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상당 기간 많은 시간이 걸렸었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지상층의 운동장을 개선하는 문제들도 사실 하나하나를 다 협의를 했었습니다. 정문을 이설을 하고 초등학교의 정문을 새로 만들어 달라는 게 학교 측의 요구였고, 그게 이제 기존에 이제 그 도로의 면에서 학교에 정문이 있다 보니까 공간이 너무 없어서 학생들이 이제 들어오고 통학을 할 때 차들이 서 있거나 대기할 공간이 너무 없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반영을 해달라. 뭐 그런 의견부터 시작해서 최종적으로는 뭐 노후된 펜스를 철거를 하고 재시공을 해달라는 것까지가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다 저희가 개선을 하는 쪽으로 방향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부가 쓰고 있던 시설들이 굉장히 열악했는데 이 부분을 이 사업과 같이 녹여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어서 그 부분까지도 했었고, 야구부가 상당히 유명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야구부의 펜스를 만드는 것까지를 이 사업에 다 집어넣어서 함께 진행을 했던 사업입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가 진행했는데요. 저희가 완공이 되고 나서 처음에 이제 가졌던 생각과 달라진 모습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옹벽이 이렇게 서 있던 그런 공간들이 건물이 들어서고 학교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계단이 생기고 하면서 상당히 많은 변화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학교에 담장이 있는 부분이 그대로 건물로 들어선다라고 하면 이게 그냥 똑같은 그 도로 길로만 생기겠지만, 그게 아니라 저희는 여기에 주름을 만들어서 공유 마당을 만들고 그 마당을 주민들이 이 커뮤니티 시설로 쓰면서 같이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개념으로 설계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최종적인 뭐 준공 사진에서 보시겠지만 저희가 그 상당히 크게 신경을 썼던 부분이 건물을 살짝 배치를 뒤로 넣고 운동장은 어느 정도 이렇게 면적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해서 진행을 하면서 보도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한 6m 이상 이렇게 넓어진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하고 사이 공간도 상당히 외부 공간들이 많이 생겨서 운동장 면적은 그렇게 크게 이렇게 뭐 없어지지 않으면서도 못 쓰던 부분들을 이런 공간들로 내주는 그런 개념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이게 전체적인 이제 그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위에 상부에는 이제 운동장, 야구장이 생기면서 그 옆에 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퍼골라 형식의 공간이 생기고, 상부 쪽으로 운동부 휴게 공간, 그 다음에 하부 쪽으로는 복합시설이 전체적으로 그 외부 쪽의 면에서 시설이 진행이 됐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정문 부분은 이렇게 살짝 접어넣으면서 여기에 이제 여유 있는 학생들 대기 공간과 차량 대기 공간까지가 생겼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보시겠는데요. 지상층은 이제 운동장입니다. 운동장에는 좀 다른, 여기서 보시면 그 아래쪽에 보면 등교 계단이 있잖아요. 그 부분은 주차장 출입구가 생기는 부분을 어느 정도 출입구를 지나지 않고 학생들이 들어갈 수 있게 계단을 좀 설치를 해달라는 요구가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등교 계단을 만들어서 학교까지 바로 연결이 되는 그런 그 통로를 만들었고요. 상부 쪽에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지하로 학생들이 장애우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엘리베이터를 마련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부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우측 부분이 지하 주차장이 136대가 설치가 되고 좌측 부분은 외기의 면에서 모든 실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공연장과 사무실 부분만 외기에 면하지 않지만 이 부분은 크게 이렇게 지장이 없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채광 환기를 지하층에 넣는 시설이기 때문에 최대한 확보하고자 저희가 노력을 했습니다. 보시면 학교하고 연결 부분은 이렇게 정문도 후퇴해서 공간이 생기고 복합시설과 학교하고의 공간 사이도 조금 더 공간을 확보를 해서 이 부분은 이제 학생들이 뭐 야외 수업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조성을 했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이 도로 전체가 이렇게 기울어진 땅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공간이 높게 형성이 되는 부분입니다.
복합시설의 세부 평면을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리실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GX실, 소공연장, 작은 도서관과 복합이 된 공동 육아 나눔터, 육아휴게실, 수유실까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학생들하고의 이제 사용 시간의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같이 사용된다고 했을 때도 전체적으로 학생과 주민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학교 쪽과 아래쪽의 주민 이용 공간을 조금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평면이 계획이 됐습니다. 각 이제 현재 지어져 있는 내용을 보시면 위에 상부에 조리실과 학습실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싱크대 이런 부분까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이제 마루 공간이라고 해서 GX실이 있고, 지금 보시면은 거울에 전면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소래 공연장은 이게 이제 층고가 높지 않아서 많은 단수를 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앞에서 어느 정도의 공연을 하고 관람을 할 수 있는 정도, 이 부분은 학교에서 내부에 어떤 이런 시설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좀 잘 만들어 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상당히 면적이 많이 커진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소래 동네 카페는 진입부의 면에 있어서 시민들이 와서 여기서 쉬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있는 유리는 전체적으로 다 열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이 됐습니다. 하부의 작은 도서관 부분입니다. 도서관과 학생 돌봄을 위한 시설이 같이 이제 연합이 되면서 학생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뭐 이런 부분들이 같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동육아 나눔터 부분과 다목적실은 열린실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이게 전체를 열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되어 있고, 공동육아 나눔터 안에는 육아휴게실과 수유실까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는 투시도가 되겠고요. 학교 전체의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뒤에 있는 학교 본관은 지금 현재 그린스마트 미래학교가 추진 중이고, 그 파란 지붕으로 되어 있는 체육관은 지금 학교 복합화 시설로 돼서 지금 수영장이 새로 지어지는 걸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운동장에는 저희가 이제 굉장히 어려운 시설 중에 하나였지만 그 안전 펜스를 설치하고 야구부가 있기 때문에, 야구부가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공이 날아가서 학생들이 다치지 않도록 그 학생들이 이렇게 통합하는 공간 쪽으로 홈베이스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이런 그 펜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을 이용한 휴게 공간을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런 내용들을 조금 준공 사진으로 보시면 이제 좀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좀 정돈이 됐고, 주변 도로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인데요. 그 상당히 넓어진 통학로가 만들어지면서 학생들이 조금 더 훨씬 더 만족스러운 그런 공간이고, 정문도 정문답게 이렇게 앞에 여유로운 공간이 만들어져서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계획이 완성이 됐습니다. 학교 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네. 그 학교 쪽에 있는 그 연결 통로 부분입니다. 기존에 이제 워낙 레벨이 한 3m 정도가 차이가 나던 부분을 저희가 이제 운동장은 약 한 2.6m 정도를 들어 올리면서 원래 아래쪽에 있던 운동장 있는 레벨 부분까지 이렇게 건물을 이렇게 지하까지 이렇게 포함을 시키면서 그 사이에 엘리베이터를 두고 엘리베이터가 장애인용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도로 측도 안전 펜스를 이제 설치를 하고 그 안쪽으로 이제 보도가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공영주차장은 말씀드렸듯이 136대 정도가 설치가 됐고요. 위에 운동장 부분입니다. 운동장은 아까 태양광이 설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본관동에 설치하기는 그린스마트 미래학교가 추진되면서 이제 그 부분이 어려워서 운동장에 설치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학교 측과 얘기를 하면서 야외 수업까지도 가능하면 좋겠다, 뭐 이런 요구가 있어서 그런 것까지도 가능하고, 지금 현재는 학생들이, 그 야구부 학생들이 거기에 이제 장비를 놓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재학생 놀이공간도 그 저학년과 고학년을 구분을 해서 설치가 돼 있습니다. 내부 실내 사진을 조금 더 보시면 도서관과 마주침 공간, 그다음에 이렇게 그 로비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냥 저희 개관, 저희 그 아는 설명을 마치고요. 조금 에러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상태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과 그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크게 느낀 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일정입니다. 저희 사업이 사실은 이게 일반적인 진행 절차가 아니고 주민들과 이게 같이 진행을 해야 되는 사업이었다 보니까 일정이 상당히 타이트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시국이었는데 그 와중에 저희가 주민들과 협의체를 만들어서 협의체에 대한 전체 설명을 한 4번 정도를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그 4번을 진행하기 위해서 각 협의체들 분과 있는 분들을 각각 따로 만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저희한테 별도로 또 요청을 하신 부분도 있어서 학교를 따로 만나기도 하고 학부모 대표들을 따로 만나기도 하고 동창회 대표들을 따로 만나기도 하면서 이걸 조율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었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일정이라는 것이 앞에 그 올해 내로 착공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가질 수 있는 여력이 너무 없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시간들을 가졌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상당히 많은 갈등이 있었고 다툼도 있었고, 그런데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원한다면 뭐 다시 진행을 하라고 한다라고 하면 설계 진행 전에 이런 갈등의 요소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서로 확인하고 그 절차를 좀 거쳤으면 이게 저희가 설계를 진행하는 단계에서 이게 계획안이 완성이 돼가는 단계에서 그런 것들을 조율하느라고 많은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어도 좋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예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아까 초반에 저게 어떻게 했지라는 생각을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저희한테 주어진 예산이 106억이었는데 저희가 설계를 마쳤을 때 예산이 131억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부분인데 이게 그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뭐 공사비가 오르고 뭐 이런 것들도 다 뭐 있었지만 실제로 이거를 예산을 잡으시는 분이 그냥 일반적인 건축물의 공사비를 가지고 예산을 잡으셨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러면 전체를 가지고 면적을 잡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주차장은 공사비가 작으니까 주차장은 공사비가 작은 면적으로 해서 그 부분은 공사비를 예산을 따로 잡으시고, 그다음에 일반 그 소래 그 너나들이 부분, 그 부분은 또 예산을 별도로 건축물 예산으로 잡으셨는데 정작 필요한 거 아까 이제 저희가 지상에 운동장을 만들고 운동장 위에 시설을 만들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시설들을 다 정비하고 하는 예산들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미 주민들과 협의를 해서 이런 부분들 요청사항들을 받아들이고 했던 부분이다 보니까 그 부분들을 시에서도 무시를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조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냈고 다행히도 어쨌든 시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셨기 때문에 추가 공사비에 대한 유연성을 좀 발휘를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인테리어 부분은 별도 예산으로 교육자치과에서 교육 예산으로 별도로 받아주기로 했고, 그 다음에 철거비라든지 그 다음에 보행로 공사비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별도 예산을 또 이렇게 좀 잡아서 정리를 좀 해주신 부분이 있어서 어쨌든 이 사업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문제는 이 사업의 책임자가 누구냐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이 사업 같은 경우는 교육지원청 같은 경우가 교육지원청이 나서서 했던 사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자체에서 나서서 하고 그게 이제 그 도시재생 사업하고 연계가 되다 보니까 여기를 주관을 했던 사업부서는 도시재생과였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있는 부서에 총괄을 하셨던 분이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의견을 조율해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까 예산을 조정하고 예산을 좀 증액시키고 이런 부분까지도 나서서 전체를 좀 조정을 해주시고 일정에 대한 부분까지도 이렇게 조율을 해주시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정말 누군가가 나서서 이 프로젝트를 잘 끌고 가야 된다면 그 사람이 정말 정권을 가지고 주변들을 좀 정리하고 조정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책임자들의 헌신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장 잠깐만. 사실 이 프로젝트는 저희 사무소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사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인 부분, 예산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프로젝트 완공이 되고 나서는 상당히 뿌듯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주민들이 원하는 바를 만든 것이고 학생들이 원하는 바를 만든 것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여기 와서 그 시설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프로젝트였고, 그 간에 뭐 이렇게 갈등을 거치면서 저희가 이렇게 힘들었던 부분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녹아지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기회들이 생긴다면 여러분들이 좀 나서서 누군가가 앞장서서 해주신다면 지역 주민들이 좋아하고 시민들이 좋아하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좀 잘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잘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